오늘도 찰리형 시청 감사드려요.
Typecast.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제가 지금 금융시장, 주식시장은 지금 현재 뭐 환율이라든가 지금 현재 뭐 태세가 어떤지 모르겠고, 일단 좀 전에 이제 가상자산 시장은 봤는데, 이게 뭐 가상자산 시장과 뭐 커플링으로 지금 뭐 금리나 금리 변동성이나 뭐 이게 금융시장과 딱 맞춘다고는 우리가 볼 수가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커플링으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지금 현재 이제 장세가. 근데 우리가 이제 예의 주시해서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지난 새벽 세 시에 금리가 일단 발표가 됐죠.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오늘 밤 칠월 이십팔일 한국 시간으로 아홉 시 반에 지디피가 발표가 돼요. 미국 지디피가. 근데 이 영향이 아마 여기 예측치가 영 점 오 퍼센트라고 나왔는데 영 점 오 퍼센트가 아니라 이거보다 상회에서 만약에 일 퍼센트 가깝게 만약에 나오면 단기적으로 시장의 변동성이 급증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 이걸 말씀드리고, 막상 마이너스가 나오면 나올수록 우리한테는 호재다. 왜냐면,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 말씀드린 이유가 왜 그러냐면, 여기 세 번의 금리가, 그러니까 여기 지디피가 세 번 발표됐었을 때 전부 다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예상치보다 전부 다 안 좋게, 엄청 안 좋게 나왔어요. 지속적으로 recession이란 어떤 이런 게 성향이 바로 이제 지디피에 드러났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일 퍼센트의 금리 인상을 못하고 영 점 칠오라고 발표가 됐는데, 막상 오늘 밤 아홉 시 반에 금, 그러니까 지디피가 발표가 우리가 예측하는 것보다 썩 안 좋게 나왔다. 그러면 이대로 구월 달에 이대로 발표될 가능성이 상당히 농후해진다는 거죠. 그거는 사실 주식 투자한다거나 가상자산 시장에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하반기에 어느 정도 역동적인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는 어떤 그, 어, 포인트이기 때문에 그걸 먼저 이제 한번 말씀드리고, 자, 여기서부터 이제 오늘 영, 이번 영상이 이제 핵심인데, 제가 오전에는 비트메인과 앤트풀에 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분사되긴 했지만 이천이십일 년도 칠월 이십팔일부로 분사되긴 했지만 사실은 자웅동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근데 비트메인이 여기 보세요. 그대로 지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더리움 클래식은 잦아들고 있는데 비트코인 캐시가 막 갑자기 이유도 없이 막 상승하죠. 왜 이유 없이 상승할까요? 얘는 그럼 이유가 엄청나게 있어서 해시 레이트가 엄청나게 급등했기 때문에 상승했을까요? 그게 가상자산 시장이라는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비트코인 캐시나 라이트코인이던 지캐시던 이런 거를 버리지 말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이유가 없어요. 급등시킨 데는 이유가 없어요. 다만 세력이란 사람들은 어느 정도 가격을 올려놓고 그 다음에 앤트풀이 예, 일천만 달러를 뭐 투자했다. 이더리움 클래식에 일천만 달러의 연구비를 투자했다는 듯이 비트코인 캐시나 라이트코인이든 지캐시든 그런 발표가 후행해서 나올 가능성도 배제하지 못한다는 거죠. 더욱이나 이제 지캐시와 파일코인 같은 경우는 워낙에나 사람, 그러니까 워낙에나 폭락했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저평가 이하로 완전히 가치 이하로 지금 어, 예, 어느 정도 이렇게 사람들한테 이제 거론되기 때문에 거의 뭐 제가 봤을 때는 음, 세력들이 하반기에 갖고 놀기 좋은 코인이 아닐까 개인적으로 이제 생각해요. 특히나 여기 나와 있듯이 앤트풀에서도 지속적으로 채굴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게 나스닥의 매트릭스 포트라는 이 플랫폼이 등재가 된 게 이때거든요. 그러니까 코인데스크가 먼저 실렸고 이천이십일 년도 August 일에 이게 발표가 됐는데 오죽하면 나스닥에서 이걸 발표를 했을까요? 비트메인이 예, 뭐 이런 발표를 하면서 이 가치가 원 billion만큼 올라갔다. 예, 백 밀리언만큼 시리즈 C funding을 투자를 받았어요. 자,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기 뭐라고 나와 있냐면 세계에서 가장 큰 여기 보면은 cryptocurrency financial platform이라고 여기 써있죠. 그래서 이거는 뭐 자칭해서 얘기한다고라고 말은 못하지만 일단 중요한 건 홍콩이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보기엔 어, 영국이 이제 브렉시트 체제로 들어가면서 사실은 금융의 중심이 바뀌었어요. 중국도 마찬가지로, 예, 그러니까 홍콩도 마찬가지로 중국 산하의 밑으로 들어가면서 전 세계 금융의 중심이 아니게 됐죠. 그러니까 뭐 영국도 마찬가지, 홍콩도 마찬가지. 현재로서는 가장 이제 중간 위치에 서 있는 포지션상 저는 싱가포르이 세계 금융의 중심이라고 저는 이제 생각하거든요. 근데 싱가포르로부터 매트릭스 포트는 허가를 받았어요. 사실은. 그래서 요런 얘기가 그냥 관감 안 되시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여기 보면은 어디서 투자했냐? 동과 서가 동시에 투자한 데가 매트릭스 포트예요. 비하인드에는 비트메인이 있고. 그러니까 우지한을 가상자산 투자하는 사람들은 우습게 보고 이 사람이 뭐 자살했다, 뭐 어떻게 됐다, 뭐 다 망했다 이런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사실은 이면에서는 이런저런 꺼리들을 만들고 사실은 인프라 확장을 지속적으로 했다는 거. 그리고 비트메인 뒤에는 소프트뱅크가 있었다는 거. 그걸 절대로 간과하면 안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번에는 이더리움 이 점 영에 관해서 확실시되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 매트릭스 포트에도 보면 이더리움 이 점 영이라고 여기 써있죠. 어, 그래서 진짜 과거 오 년 전과는 사뭇 다른 분위기가 아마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고, 제가 비트코인 캐시나 라이트코인 뭐 이런 거에 관해서 확신을 갖는 이유가 보세요. 디지털 커런시 그룹, 그러니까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의 상품에 등재되어 있는 것뿐만 아니라 매트릭스 포트의 스팟 트레이딩에도 대표적인 코인으로 등재돼 있어요.
이, 이걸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 엔트풀에서도 대표적으로 마이닝하는 코인에 등재돼 있죠. 그러면 이거를 이 공통된 일관적인 방향성을 봐야 돼. 예. 제가 말씀드린, 그래서 저는 논리나 이 세력이 어떻게 움직이나 그걸 예의, 예의주시해서 보지, 개인이 뭐라고 언급한다, 뭐 어떻게 됐다, 이렇게 됐다, 짜잘짜잘한 그 뉴스 같지도 않은 뉴스 휘둘릴 필요가 절대로 없다는 거. 예. 그걸 먼저 한 번 또 말씀드리고, 그리고 매트릭스 포트에 관한 가장 최근 리뷰가 여기 나와 있고 장단점에 관해서 여기 나와 있는데 뭐, 뭐 여러 가지 것이 나와 있어요. 아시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암호화폐 매장 중 하나게, 하나가 된 매트릭스 포트다. 그래서 중요한 건 어, 아무래도 비트메인이 비하인드에 있기 때문에 여기 보세요. 헤지펀드나 광부, 마이닝, 그리고 소품 거래 회사를 포함한 삼백 개 이상의 기관에 서비스를 제공한다. 개인이 들락날락거리면서 잔돈푼을 여기다가 투자하는 게 아니라 기관 투자가들이 여기 엮여 있다는 거. 예, 기관 투자가들이 투자를 한다는 거. 이게 저는 핵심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 뭐 이더리움 이 점 영 staking에 관한 얘기도 여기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연간 삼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에 수익을 줄 거다. 근데 지나가는 김에 한 가지 이제 어, 플러스적으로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뭐냐면, staking이 실제로 구월 달부터 뭐 포스 이 점 영이 진행돼서 진행되면 초반에는 아마 이자율이 엄청 세게 줄 거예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자율이 감소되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러면서 이더리움 가격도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초반 삼 개월 빼고는. 그래서 트레이딩 관점도 연말에 만약에 이더리움이 머지 때문에 폭발적으로 상승하면 그때를 잘 노리셔가지고 수익 추구를 잘 하셔야 돼요. 그것과 아마 알트코인 시장이 같이 움직일 확률이 높다라고 이제 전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매트릭스 포트에서 spot cryptocurrency 대표적으로 지금, 예, 유지되는 게 여기 나와 있는 코인들이다. 어, 사람들은 여기 나와 있는 코인이 죽었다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아니다라고 이제 전 생각을 해요. 자, 여기 뭐 체인링크랑 폴카닷도 여기 있고, 그리고 노승우님이라고 항상 이제 오르비체인 뭐 힘내자 이렇게 항상 반복적으로 댓글을 잘 달아주시는데, 저는 이분이 꼭 성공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번에 메타콩즈? 네, 메타콩즈가 클레이튼 체인을 사용하다가 뭐 이더리움 쪽으로 옮겨간다? 뭐 요런 얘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근데 중간에 제가 보니까 오르비체인을 bridging으로 사용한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쨌건 괜찮은 코인임에도 분명, 분명해요. 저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잘, 승우님 잘 될 거고, 김매룡님도 비체인 떡상 가자 감사합니다 이렇게 써주셨는데, 항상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본인의 어떤 그 분석력에 관한 확신을 이 댓글에 그냥 다시는 것 같아요. 저는 다 괜찮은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비체인도 분명히 그만의 때가 올 거고, 파일도 이클 같은 날이 오길 바라며 오늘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 정확한 시기는 아무도 몰라요. 그러나 포기하시면 내가 팔면 그때서부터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코인 중에 대표적인 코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마 제가 알기로 구십 퍼센트 이상 아마 하락, 구십 퍼센트 정도 하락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지금 던져버려야 될까요? 아니면 기다려봐야 될까요? 예, 어쨌건 이상한 코인도 아니고 단기 투자도 나쁘지 않고 장기 투자해도 전혀 이제 손색이 없는 코인이라는 거. 그리고 사토시님이 저, 어, 이만 천 원에 이클 샀는데 공포에 매수하니 오백, 백 퍼센트가 수익이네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저희 이제 이런 항상 말씀드리지만 사토시님의 선택이시죠. 복이고 제, 예, 제 선택이 아니잖아요. 이분이 방송 보시고 적절한 타이밍에 적절하게 매수하신 거지. 예. 저는 항상 그렇게 말씀드려요. 과거나 뭐 미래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리고 하쿠나 삼팔님이 이클 아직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다. 그래도 찰리 형님 영상 보며 마음 수련 중입니다. 기본 십만 이상은 봐야겠죠. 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구체적인 어떤 그 수치적인 사항은 일단 팔월 초에 예, 코리아 블록체인 컨퍼런스와 그리고 일본에서 먼저 개최되는 그런 어떤 뭐 이더리움하고 관련돼 있는 비탈릭 부테린이 과연 뭐라고 할지 그것에 관한 얘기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나오기 시작하면 조금 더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자료들이 나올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거기까지고, 만약에 진짜 확실시 되면 예, 뭐 지금 말씀하신 가격보다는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고 오늘 세 번째 영상인데, 어쨌거나 저도, 어, 요 근래 어, 제가 가진 것 중에 이클이 작은 양은 아닌데 어쨌건 기분이 좋네요. 저도 심장이 쿵쿵거리고. 그래서 어쨌건 막 이렇게 막 이, 이 코인 저 코인 막 올라갈 때 불나방같이 타지는 마시고, 예, 그건 절대 비추고, 특히나 이제 이클 같은 경우는 뭐 지금 뭐 비트코인 캐시? 예, 그 친구가 뭐 향후에 얼마만큼 또 상승할지 꾸역꾸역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어쨌건 뭐 이클도 처음에 뭐 뉴스가 나와서 막 올라갔나요? 저희 이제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어쨌건 잘 인내를 해보시면 분명히 하반기에 좋은 성과들이 다들 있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여기까지 영상 찍고 마치겠습니다. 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